선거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부산 승리 국민의힘으로 정권교체, 대선 필승, 책임있는 변화의 중심 윤석열 대통령 후보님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은 대선 승리와 정권 교체의 해입니다. 여러분과 한마음 한뜻으로 뛰면 대선 승리 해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부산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입니다. 국난 때는 나라를 지킨 최후의 보루로서, 경제 성장기에는 대한민국 성장의 동력이었습니다. 이제는 미래를 선도할 도시로 힘차게 도약해야 합니다. 부산은 항상 힘이 넘치고 역동적인 곳입니다. 그래서 저도 부산에 올 때마다 늘 기운을 바꿔갑니다. 우리 역사의 격변기마다 부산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힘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습니까? 부산 시민들이 바라보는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편, 내 편으로 나뉘어서 갈등과 반목을 반복하고 이 나라를 이끈다는 사람들은 부패와 반칙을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기보다 이 정권의 잘못된 방향 설정과 정책 결과가 고스란히 국민에게 부담을 떠안기고 국민을 고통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국민의 쓴소리는 모른 채 하고 오히려 자기들이 공정하고 정의롭다는 그 말 여러분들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불의를 보고도 막지 못하면 그 결과는 혹독하고 불의에 대한 침묵은 불의보다 더 나쁜 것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침묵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부산 시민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줘야 됩니다. 저 윤석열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 정권 교체를 이뤄서 대한민국의 국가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국민의 삶의 희망을 되찾아 드리겠습니다. 자영업자를 벼랑 끝으로 몰고 간 주먹구구식 엉터리 방역대책 바로 잡겠습니다. 이념 중심의 부동산 정책, 탈원전 정책 바로 잡겠습니다. 국민을 편가르는 정치 바로 잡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해 사월 우리 당의 박형준 시장님을 압도적으로 지지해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이제 저를 믿고 제게 힘을 보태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제가 더 잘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과 더 많이 소통하고 여러분의 고충을 더 잘 경청해서 망가진 거 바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저 윤석열 부산을 새롭게 탈바꿈 시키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해양도시, 세계 최고의 첨단, 첨단 도시로 탈바꿈 시키겠습니다. 부울경 지티엑스 건설로 부울경 삼십 분 생활권 시대를 갖게 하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기왕에 시작할 거면은 화끈하게 예타 면제시키겠습니다. 부산 북항 재개발 사업 조속히 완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공삼공 엑스포 국가 차원에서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부산이 세계 최고의 해양도시로, 첨단 도시로 발돋움하려면 금융자원이 뒷받침돼야 됩니다. 금융산업 없이 이런 일 이뤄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케이디비 한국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이전시키겠습니다.
삼월 구일 국민 승리로 만듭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윤석.